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문제풀이 16강 시간으로서 166번부터 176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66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66번 중개업자의 손해배상 책임과 업무 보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중개업자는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중개업자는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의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역시 맞습니다. 3. 중개업자는 업무를 개시한 후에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 업무 개시하기 전입니다. 업무 개시 전 위에 보증보험, 공제가입, 공탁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보증을 설정하여야 한다. 자, 개시한 후라고 했으니까 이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보증 설정을 공탁으로 한 경우 공탁금은 중개업자가 폐업 또는 사망한 날부터 3년 이내에는 이를 회수할 수 없다. 맞는 지문입니다. 5. 중개 완성 시 중개업자는 보장금액 등을 설명하고 관계증서 사본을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그렇죠? 나눠줘야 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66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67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7번 중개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중개업자가 설정된 보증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이미 설정된 보증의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설정하고 그 증빙서를 갖추어 등록관청에 신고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두 번째, 중개업자는 보증보험금, 공제금 또는 공탁금으로 손해배상을 한 때에는 15일 이내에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다시 가입하거나 공탁금 중 부족하게 된 금액을 보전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3. 공인중개사 법령에 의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공탁한 공탁금은 중개업자가 폐업 또는 사망한 날부터 3년 이내에는 이를 회수할 수 없다. 역시 맞는 지문입니다. 4. 지역농업협동조합이 공인중개사를 하는 때는, 중개 업무를 할 때입니다. 자, 중개 업무를 하는 때에는 공인중개사법상의 중개 업무입니다. 보증금의 2천만 원이 아니라 1천만 원 이상의 보증을 설정하여야 한다. 근데 2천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4. 법인이 아닌 중개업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설정하여야 하는 보증설정 금액은 1억 원 이상이다. 자, 그럼 법인인 중개업자는요, 2억 원 이상입니다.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맞는 지문이고요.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고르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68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보죠. 1번 예치대상 계약금 등에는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이 있다. 맞습니다. 두 번째, 계약금 등을 중개업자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중개업자는 거래 당사자의 동의 없이 이를 인출할 수 없습니다. 이를 인출하려면 거래 당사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X. 3. 거래 당사자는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을 위해 계약금 등을 반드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맞는 질문입니다. 4. 중개업자의 명의로, 이름으로 계약금 등을 예치 시 예치되는 계약금 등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업무정지 1월을 명할 수 있다. 맞는 질문입니다. 5. 거래 당사자 간 계약 이행기간 동안에 거래 안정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이다. 그렇죠. 계약기간 이행하기 후 동안에 거래 안전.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자, 틀린 걸 고르는 거니까 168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69번 문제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이 규정하고 있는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과 관련된 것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계약금 등의 예치기간 중에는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신탁업자가 있고, 업무 보증기관에는 이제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공탁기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1. 금융기관. 금융기관은 계약금 등의 예치기간 맞고요. 자, 신탁업자, 중개업자, 공제조합 같은 경우는 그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을 보장하기 위하여 그 예치 명의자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방 대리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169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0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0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중개업자는 매수인이 요구하는 때에는 계약금 등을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등에 예치해야 한다. 자, 가만히 있죠. 이건 예치할 수 있다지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이거 틀렸습니다. 2. 이 제도는 계약 이행기간 동안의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맞습니다.
3. 금융기관은 거래대금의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다. 맞고요. 4. 중개업자는 거래대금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에는 자기 소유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해야 한다. 그렇죠. 자기 거하고는 아니니까요. 5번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 및 계약 관련 서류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회사는 거래대금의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O고 하나만 X. 자, 틀린 것이니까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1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1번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1번 중개업자는 계약금 등을 중개업자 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의 명의로 예치할 수 있도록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할 수 있답니다. 틀렸고요. 두 번째, 계약금 등을 예치할 수 있는 기관에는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신탁업자 등이 있다. 맞습니다. 세 번째, 중개업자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예치하는 경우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같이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아니죠. 분리해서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X. 4번 계약금 등의 예치 시 명의로 할 수 있는 자 중에는 중개업자, 금융기관, 공탁기관, 공탁기관은 해당 없습니다. 등이 있다. 근데 공탁기관이 들어갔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5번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보증서를 발행하는 기관에는 금융기관 또는 보증보험회사입니다. 공제사업자가 아니라 보증보험회사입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니까 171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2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2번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번 중개업자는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거래계약서의 작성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두 번째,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을 보장하기 위해 이를 금융기관에 예치하는 경우 중개업자의 명의로는 할 수 있답니다. 다만 중개업자가 자기 소유의 예치금은 별도로 관리할 뿐이지 할 수 있습니다. X. 3. 중개업자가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반하는 행위를 한 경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자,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자, X. 4. 우체국 예금보험에 관한 법률에 따른 최신간서도 예치기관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우체국 최신간서도 예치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5. 계약금 등의 예치를 매도인이 중개업자에게 요구한 경우 이를 거절할 수 있답니다. 있다. 이거 할 수 있다지. 꼭 해야 한다. 이거 아닙니다. X.
다 X인데 하나만 동글뱅이. 자, 옳은 것을 구하니까 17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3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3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수수료에 관한 판례의 입장이 아닌 것을 고르는 겁니다. 1. 법령상 상한을 초과하는 부동산 중개수수료 약정은 그 한도를 넘는 범위 내에서 무효이다. 자, 한도를 넘는 거에 무효지 한도 이내는 유효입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두 번째, 법령상 한도를 초과하는 수수료를 유효한 당좌수표로 받았으나 부도 처리되어 중개업자가 그 수표를 반환한 경우에도 이는 위법하다. 왜? 초과해서 수수료를 받았으니까요. 맞습니다. 3. 권리금은 법령상의 중개대상물이 아니므로 중개수수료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죠. 권리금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뭐가 적용된다? 보증금이 적용되는 겁니다. 맞고요. 4번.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하지 아니하고 부동산 거래를 중개하면서 그에 대한 수수료를 약속 요구하는데 그친 행위는 처벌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받았으면 처벌하는데 요구하고 끝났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는 겁니다. 5. 중개업자가 중개수수료 산정에 관한 지자체의 조례를 잘못 해석하여 법령에 허용하는 금액을 초과한 중개수수료를 받은 경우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상하죠? 모르고 잘못해도 잘못한 겁니다. 처벌 대상이 됩니다. X. 다 오고 하나만 X 입장이 아닌 것을 고르니까 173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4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4번 부동산 중개 수수료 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주택의 중개에 대한 중개수수료는 국토해양부령이 정하는 범위 안에서 특별시, 광역시 또는 도의 조례로 정한다. 예, 시도 조례로 정한다. 맞습니다. 2. 주택 외의 중개 대상물에 대한 중개수수료는 중개의뢰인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되 그 쌍방으로부터 합산하여 받을 수 있는 중개수수료의 한도는 거래금액의 1,000분의 9 이내이다. 언뜻 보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1,000분의 9는 어느 일방으로 받은 거고 쌍방이니까 1,000분의 9 더하기 2, 1,000분의 9 두 군데니까요. 그러니까 9가 아니라 뭐가 된다? 18이 되는 겁니다. 18 이내이다. 여기 틀렸네요. 3. 건축물 중 주택의 면적이 2분의 1 이상인 경우에는 주택의 중개에 대한 중개수수료 요율을 적용한다. 맞고요. 4. 중개업자는 권리관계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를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어느 정도 되는지 토지 면적 같은 거. 자, 5번. 교환계약의 경우 교환 대상 중개대상물 중 거래금액이 큰 중개대상물의 가액을 중개수수료 산정 기준이 되는 거래금으로 한다. 그렇죠. 빌라 2억하고 빌라 토지 3억이 있다면 이걸 만약 교환한다면 이 큰 게 기준입니다. 그러면 1억 차익은 뭐라냐? 보충금 1억을 더 내면 되는 겁니다. 자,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구하니까 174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75번 중개수수료에 관한 설명은 가장 올바른 것은 1번 중개업자는 중개수수료 외 실비 명목의 금품을 받을 수 없다. 아니, 있죠. 왔다 갔다 차비 같은 거 받을 수 있는 겁니다. X. 2번 교환계약의 경우 교환대상 중개대상물 중 거래대금이 적은이 아니라 큰이죠. 큰 중개대상물의 가액을 거래금으로 합니다. X. 3. 순가중개계약 체결은 현 공인중개사법령상 위법이 아니다. 왜? 수수료만 초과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순가중개계약 체결하고 수수료 받을 때 수수료 초과 규정을 위반하면 그때 위법인 겁니다. 역시 X. 4번 동일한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즉 매매하고 저당권 설정 이런 걸 생각하면 됩니다. 동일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중개수수료가 큰 거래 금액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매매에 관한 거래 금액만 적용되는 것입니다. 자, 역시 틀렸습니다. 5번 중개수수료 초과해서 받으면, 자, 수수료 위반이죠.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맞습니다. 그 중개업자 등의 금제 중에 그 매무, 수거, 관직, 쌍투 생각하시면 수가 바로 수수료 초과거든요. 이 매무수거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그 관직, 쌍투 위반하면 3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 X고 하나만 O 올바른 걸 구하니까 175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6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6번 중개수수료 및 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동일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기에 이루어지는 경우 매매 계약에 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번 교환계약의 경우에는 교환대상 중개대상물 중 거래 금액이 큰 겁니다. 큰 거, 큰 중개대상물의 가액을 거래 금액으로 한다. 틀렸고요. 작다고 그랬으니까. 3. 중개업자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중개의뢰인 간 거래행위가 해제된 경우, 중개업자가 지금 실수한 거예요. 경우에도 중개수수료 청구권은 인정된다. 인정되지 않죠. 중개업자의 고의 과실이니까. X. 4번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소요되는 실비의 경우에는 매도, 임대 그 밖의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다. 아니죠.
어떤 권리 내용을 확인할 때는 이런 권리 이전하는 사람에게 받지만 계약금 등 반환 채무 이행이 보장되는 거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돈을 내는 측, 즉 매도가 아니라 매수, 임대가 아니라 임차 또는 그 밖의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측에 중개가 된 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5번 일부 중도금만 납부된 분양권. 자, 중도금은 분양권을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처음에 다 완납하는 게 아니라 한 3회나 4회에 걸쳐서 나눠서 냅니다. 그러한 분양권을 중개하는 경우에 중개 수수료는 총 분양가의 프리미엄을 포함한 금액으로 계산하지 않고 총 분양가가 아닙니다. 이미 납부한 금액이 있죠. 이미 납부한 금액 플러스 프리미엄입니다. 이미 납부된 금액에다 프리미엄을 포함해서 계산하는데 총 분양가라고 했으니까 틀린 겁니다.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니까 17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문제풀이 16강 시간이었고 166번부터 176번까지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